네, 안녕하세요. 역시TV 준삼촌입니다. 오늘 또 중이 역사 조선 이십사 아홉 번째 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요 강은 안 보고 넘어가는 친구들 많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학교쌤이 시험 문제도 내실 수도 있고 안 내실 수가 있어서 되게 조금 애매모호한 단원인데, 오늘은 뭐에 대한 내용을 볼 거냐면 바로 성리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성리학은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조선이라는 나라의 그 건국 이념이기도 한데, 얘가 원래 뭐를 연구하는 학문이냐면요. 좀 삼촌은 개인적으로 성리학 되게 싫어하거든요. 하는 얘기가 너무 뜬구름 잡는 이야기라서. 일단 얘네들은 우주의 진리, 그리고 인간의 본성, 이런 걸 연구하는 학문이에요. 근데 이게 조선 건국 이념입니다. 그러면 조선이라는 나라에서는 그 백성들에게 이런 성리학적인 부분들을 좀 강조를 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조선이 건국된 시점인 십오 세기를 보면은 조선은 성리학에 대해서 어떤 그 노력들을 하냐면, 이 성리학을요 백성들한테 최대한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일상생활에 녹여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리학 윤리를 일상생활에 넣으려고 갖은 짓을 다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적용시킬 수 있는 많은 서적들 편찬에 힘을 쏟게 됩니다. 그래서 의례서라고 불리는 책들이 이때 굉장히 많이 저술이 되게 되는데, 의례서들을 보면요, 의례서, 그러니까 예와 의를 표현하는 방법을 적어놓은 책이란 뜻이에요.
일단은 뭐 지들부터 해야죠. 어, 왕실과 국가 고위직에서 이런 것들을 실행하기 위해서 국조오례의라는 책을 냈어요. 앞에 나왔던 책이도 그죠? 두 번째, 양반들도 성리학을 따라야 되겠죠. 지들은 조선이라는 나라를 녹을 먹으니까. 그래서 가정생활에서 따를 수 있도록 주자가례라는 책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일반 백성들. 백성들에게 이제 눈높이에 맞춰서 유교적 윤리를 배울 수 있게끔 삼강행실도라는 이제 그림이 담겨있는 책을 내게 되죠. 이렇게 초반에는 이제 백성들한테 이거를 가르치려고 노력을 하다가 나중에 이것들이 어디로 내려오면서 사림들이 지방으로 내려오고 다시 권력을 잡는 십육 세기가 되면은요, 연구가 꽤나 과해지게 돼요. 사림들이 집권하는 시기로 가게 되면 이제는 일상생활에서 안주하지 않고요. 이 사림들은 성리학 질서를 모든 조선으로 확산시키고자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선택했던 방법은 뭐냐면 어릴 때부터 애들한테 성리학 윤리를 가르칠 수 있는 소학이라는 책, 그리고 일반 향촌이나 마을에서 사람들 사이에 유교적 윤리 질서를 확립시켜주는 향약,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어떤 내용이 헷갈릴 때 그거를 확인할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윤리서, 이런 책들까지 저술을 시키면서 성리학을 아예 조선의 머리 깊숙한 곳, 척추 깊숙한 곳, 세포 곳곳에 성리학을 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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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를 넣어서 이제 집어넣게 되는 거죠. 이제 그렇게 되면서 이제 이 이후로 어떤 분위기가 생기냐면은 가족 공동묘의 문화인 가묘라든지, 이제 이때부터 이제 우리가 성묘를 다니기 시작한 거죠. 집안의 역사를 적은 족보 같은 것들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하고요. 또 이제 뭐 사람들이 옛날에 어른들이 얘기하는 가장 중요하게 얘기하는 뭐 성인식, 결혼, 장례식 뭐 이런 것들. 자, 관혼상제 의례를 굉장히 중시하게 되고, 관혼상제라고 얘기하는 거는 이제 성인식, 제사, 결혼식, 장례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성리학적인 가족 질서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이 성리학적 가족 제도들이 여러분 옛날에 그 사극에서 보면은 고구마 백 개 먹은 그런 가족 문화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삼촌은 그런 시대 문화 별로 안 좋아해요. 그리고 이 성리학이 이제 굉장히 우리나라가 기형적으로 깊이 연구가 돼요. 그러니까 성리학이 만들어진 중국보다 우리나라 성리학이 더 연구 성과가 뛰어나거든요. 더 많은 연구 성과를 얼마나 들고 팠으면. 그래서 이 성리학 연구에 가장 큰 빛을 보신 학자 두 분이 바로 그래서 이분들은 지금 우리가 아직도 지폐에도 남아있죠. 바로 이황과 이이가 되겠습니다. 이분들은 주로 뭐를 연구를 하셨냐면요. 이황 선생님께서는 이를 주로 연구하셨고요. 이이 선생님께서는 기를 연구를 하셨어요. 듣자마자 여러분 아, 이, 아 했죠? 욕했죠? 욕하지 마세요. 솔직히 이가 뭔지 기가 뭔지 여러분 중등 역사에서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세요. 여기서 말하는 이는, 이는 그냥 뭔가가 일어나게 된 원인이 있죠. 어, 아주 깊은 원인, 뭔가 아주 딥하고 막 시크릿하고 아주 딥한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something 굉장히 마음속에서부터 뭔가 일어나는 그런 원인들을 이야기하는 거고, 기는요 그냥 당장 내 눈에 보이는 결과예요. 그냥 눈에 보이는 표정, 그냥 현상 이런 것만 딱 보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 두 분의 학문적 성향이 이황 선생님은 근본과 이성을 굉장히 중시하는 반면에 이이 선생님은 현실과 그걸 당장 바꿀 수 있는 개혁안을 굉장히 중시하세요. 그래서 이분들이 적은 책을 보면은 이 선생, 이황 선생님이 적은 거에 여러분 그 뭐 책이나 이런 거에 가장 대표적으로 나오는 게 성학십도라는 그림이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 선생님이 적은 거는 성학집요예요. 자, 잘 들으세요. 약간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이 성학십도에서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냐면요. 성학십도에서는 성학십도는 자, 도덕적 능력이나 개인이 가진 성품, 이거 눈에 보여요? 도덕 능력이나 개인 성품 눈에 안 보이죠? 아주 딥한 my, my, my mind 안에 있는 뭐 something 뭐 이런 거란 말이야. 이런 것들을 열 개의 그림으로 요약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움직이게 되는 근본 원인을 그림으로 그려놓은 게 성학십도고요. 성학집요는 사람이 바로 눈에 보이는 태도나 자세 있죠. 자세 그런 것들. 이른바 국왕이 국왕의 바른 자세를 집요 요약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성리학 집요인 거예요. 요 이게 여러분들 그 뭐야 사림지 그쪽 단원에 보면 나오는 성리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요 부분들도 여러분들 굉장히 골 많이 아파해서 요거 정리를 한번 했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중이 역사 조선 이십사 구 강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요 부분은 사실 학교 선생님들이 거의 요거는 백 점 방지용 문제로 내는 느낌이나 아니면 정말 암기에 특화된 친구들을 위해서 낸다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단원이라서 여러분들 학교 선생님이 요 부분은 이제 거론을 하시면 보시면 되고요. 굳이 결혼을 거론을 안 하시면은 요 부분까지 파질, 팔 것을 권하진 않습니다. 워낙 뜬구름 잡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최선을 다한 여러분들 최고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